예, 안녕하세요. 칠성암의 매화보살입니다. 오늘은 주제는 다들 궁금하고 좋아하는 거. 자, 남녀, 부부, 결혼, 또 남친, 여친, 또 애인들 간의 얘기는 속궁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이제 사람이 만남이 있어서 같이 살면서 속궁합이 참 좋, 저기 이유가 되는 게 뭐냐면, 이 속궁합이 안 맞아서 법적으로도 이혼 사유가 돼요. 그래서 이혼에 성립된대요. 속궁합이 너무 안 맞으면 어, 아, 우리 신랑이 뭐 아니면 뭐 부부간에 잠자리가 잘 안 돼서 뭐 이만저만해서 우리가 같이 못 살겠다. 그래서 나는 이 사람은 못 살겠다 해서 법적으로 가면 그것도 법적인 사유가 돼서 이혼을 한단 말이 있어요. 근데 이게 속궁합이 왜 중요하냐면, 자 봐봐요. 못난이 아주 못난이인 것 같기도 하고 누구 말 맞다나 또 곰본데도, 아니 신랑하고도 그렇게 사이가 안 좋은데도 어쩌면 이렇게 잘 사는데, 심지어 저희 집 얘기, 우리 손님 얘기하는 거야. 손님이 왔는데 여자가 인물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. 근데도 진짜 사주를 보니까, 아니 사주도 그, 그런 대로 아닌데 사주에 돈이 많고서 신랑은 인물도 좋고 잘생겼어. 근데 결혼을 해서 사는데 난 왜 이렇게 잘 사는가 했더니, 이 여자분이 마누라님이 쉽게 말하면 이 속궁합이 잘 맞아서 이게 속궁합이 잘 맞던 남자 신랑이 딴 집에 가서 잠을 못 자는 거라. 여자를 아니 대놓고 얘기해요. 와서 그러잖아요. 있잖아요 보살님, 우리 신랑이 있잖아요. 나하고는 떨어져요 안 떨어져서? 아니 엄마 어떻게 저기 뭐야 뭐가 있길래 이렇게 신랑을 휘어잡아서 어떻게 신랑하고 같이 살아? 사주를 보면 안 살 사주인데 우리 신랑이 바람을 폈었어요. 뭔 바람을 펴요? 아니 다른 사람 맛 좀 봐보겠다 바람을 피잖아. 그래서 몇 사람을 만나보고 왔는데 나 같던 찰떡궁합이 없더래요. 그랬다 우리 신랑 나하고 못 살겠다고 아주 나라면 끄뻑을 해요. 진짜 아주 마나님이라고 그냥 명품 옷에 사담새 이렇게 받들어요. 참 그것도 복도 많다 그랬어요. 근데 그게 뭐였냐면 알고 보니까 그 사람이 속궁합이 그렇게 잘 맞았던 거예요. 잘 맞아서 어, 애엄마하고 헤어지자고 지금 잘 사는 케이스가 있어요. 그리고 또 어떤 분이 있느냐, 또 예를 들어 우리 손님이 또 지인이 오셨는데, 아니 결혼해서 사는데 이 사람하고 도저히 모든 게 다 좋은데 잠자리가 안 돼. 아니 왜 마누라 옆에만 오면 잠자리가 안 돼? 아 그러면 나가기만 하면 왜 딴 여자한테 또 잠자리가 돼? 이게 무슨 조화속이냐 이거예요. 그래서 결국은 그 사람하고 못 사니까 헤어졌어요. 그랬는데 그 언니가 다시 남자를 만나서 왔어요. 근데 이 남자하고 또 이게 궁합이 잘 맞네? 속궁합이 잘 맞은 건 다 잘 맞아. 그래서 자식도 없는 자식도 낳고 사고 또 궁합도 잘 맞으니까 그 남자하고 또 지금 백 년에서 너무 잘 사는 거예요. 그런 경우에 있다. 그런 게 뭐냐면 어떠한 여자하고 같이 사는데 이 여자하고는 잠자리라도 이게 진짜 속궁합이 안 맞아서 잠자리가 안 되는 경우도 있대요. 이게 그게 속정이 잘 맞아야 뭐든지 잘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못 살고 헤어지는 경우가 거반이 반이 속궁합이래요. 그리고 속궁합에서 떨어져 나가더라고요. 그러니까 바깥에 보는 사람한테는 잘 돼서 이게 되는데 왜 마누라만 보고 왜 집에 오면 그게 안 되냐 이 말이에요. 그러니 그게 안 맞을 수밖에 없죠. 남자분들도 그것 때문에 와서 하소연을 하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. 근데 마누라고는 헤어지기 싫은데 내가 안 맞아서 못 살겠다 하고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근데 그게 도화살에 자궁살도 있고 어, 안 좋아서 그런 경우도 있는데 어떤 집은 그 자궁살을 풀어서 간, 괜찮게 잘 살을까 해봤는데 그게 아닌 사람이 있잖아요. 일을 다 해서만 잘 풀린다, 뭐 굿만 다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. 안 되는 사람은 안 돼요. 그래서 사람이 살면서 속궁합이 참 잘 맞아야 된다는 걸 그걸 알았어요. 손님들이 법안이 요즘은 법안이 다 그렇게들 해서 오더라고요. 그래서 나하고 잘 맞는 사람은 아무리 공반이 뭐래도 찰떡궁합이 더 잘 가는데 나하고 안 맞는 사람은 아무리 그래도 안 맞은 건 어쩔 수 없이 못 간답니다. 그러니까 사람이 살면서 속궁합이 안 중요한 게 아니라 중요하대요. 그러니까 뭐 그거를 누구를 탓할 수는 없어요. 속궁합에 대해서 탓할 수 없, 없는 거잖아요. 각성바지 각각이 삶이니까. 근데 그래도 그렇게 어, 속궁합이 안 맞으면 많이 못 살 수 있고 만나는 님이나 애인도 속궁합이 안 맞으면 못 사는. 근데 잘 돼서 안 떨어져서 속궁합 잘 그것도 있어요. 또 이 남자를 만나서 내가 속궁합도 잘 맞으면서 좋은 일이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며 이 남자를 만나서 내가 좋지 않은 일도 있는가 하며 또 이 여자를 만나서 좋은 일이 있는가 하며 아닌 일을 있는가 하며 그런 게 또 있대요. 근데 어, 속궁합도 잘 맞고 여자를 만나서 잘 되면 더 좋은 것도 있잖아요. 그래서 못 헤어지는 것도 있고 남자들도 그랬대요. 그러니까 그런 거는 어떻게 말할 수 없는데 그래도 사람이 살면서 어, 돈도 중요하지만 사람의 마음의 정도 있지만 사람은 사람은 뭔가 몸은 부비부비 잘 되고 속궁합도 잘 돼야 만남이 되는 거지. 돈만 많다 해서 그 사람의 돈이 아무리 많, 많다 해도 정이 안 가고 속궁합이 안 맞는데 같이 가겠어요? 그러니까 살면서 제가 볼 때는 살면서 돈과 속궁합이 최고로 많이 쳐서 같이 그게 합류해야 된다는 걸 알겠어요. 근데 속궁합이 안 맞으면 못 산다는 거. 그러니까 나와에 맞는 속궁합이 있다는 거. 띠도 있지만 띠와 생년월일과 띠도 있고 궁합도. 근데 속궁합이 잘 맞아도 또 헤어지는 사람이 있어요. 왜냐? 사주팔자 원진의 상충이 껴서 살지 못하고 부부간에 이별이 있는 사람은 또 그렇게 해서 떨어지는 사람도 있어요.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 달라요. 그러니까 속궁합은 나와 잘 맞는 사람이 있더라. 그게 있는 사람도 있더. 나하고 안 맞는 사람도 많이 있더라. 그러니까 그거는 뭐 어떻게 말을 못해요. 그런 사람이 있다는 것만 알고 계세요. 네, 감사합니다.